무등산 계곡 나무다리에서 산책을 하던 60대 여성이 추락해 숨졌습니다. 경찰은 다리 난간이 부식돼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관리에 문제가 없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. 우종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광주시 동구 무등산 자락의 한 계곡에서 69살 한모 씨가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된 건 어제 오후 6시 30분쯤. 근처를 지나던 등산객이 발견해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15시간 만인 오늘 오전 숨졌습니다. 경찰은 나무다리와 난간을 잇는 못이 부식된 점을 토대로 한 씨가 부실한 난간에 기댔다가 3미터 아래 계곡으로 추락한 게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. 이처럼 난간을 지지하는 장치가 헐거워진 다리를 지나던 60대 여성은 3미터 아래로 추락했습니다.
운동하고 있다가 이렇게 덩치 크신 분이 이 난간에 잠깐 기댔는데 그대로 넘어졌다고.
이 나무다리는 지난 2010년 광주시가 만들었고 관리는 동구가 맡아왔습니다. 구청은 수시로 다리가 안전한지 점검했지만 인력 등 한계가 있어 관리에 미흡한 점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
다른 곳도 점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매일같이 가서 수시로 점검하고 이럴 수는 좀 애로사항이.
경찰은 다리 시공과 유지 관리가 적절했는지 관련 공무원을 상대로 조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.